늘 주 안에서 편안한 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충주 봉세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분도 요셉 라브르 세 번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는 그렇게 원하던 수도원 생활에서 병들어 결국 수도를 포기하게 됩니다. 수도원에서 나왔을 때 집으로 가지 않아요. 그는 결심합니다. 예수님이 길거리에서 나서 길거리에서 사시다가 길거리에서 죽으시고 길거리에서 하늘로 승천하셨거든요. 예수님은 길거리에 예수님이셨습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길거리에서 살겠다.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으로 다니면서 전도하고 걸식생활하면서 주님의 영성을 하늘로부터 사모하게 됩니다. 그는 일곱 수도원을 다녀보았지만 한 곳에 정착하여 수도 생활하는 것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보배로운 거지가 되겠다. 나는 거지 순례자 수도사가 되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음, 땅을 요 삼아서 하늘을 이불 삼아서 그는 잡니다. 어, 빌어먹다가 천대받을 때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기뻐합니다. 지나갈 때 아이들이 거지다 그리고 돌을 던지면 그 돌을 집어서 품속에 간직하면서 주님, 나 주님처럼 살렵니다 라고 다짐에 다짐을 또 하게 됩니다. 분도를 아는데 잘 모르는 사람은 미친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은 거지구나 그랬습니다. 라틴어 책을 읽는 것을 보면은 거지 신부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영적으로 깊은 것을 분도에게서 본 사람은 무당 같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분도가 차분하게 말하는 것을 본 사람들은 높은 양반이다. 그러나 분도를 정말 잘 아는 사람은 성자다 라고 말을 했죠. 고향의 어머니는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병들어 수도원을 떠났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집에는 오지 않고 소식은 끊어지고 어디에 있는지 모르니까 어머니는 안절부절합니다. 분도는 요셉은 십삼 년 동안 거지 생활하면서 삼만 킬로미터를 걸어다닙니다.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전도하고 그리고 기도해 줍니다. 서울서 부산을 팔십 번 왕복한 것 같은 거리거든요. 옷은 단벌이었습니다. 여름이나 겨울이나 똑같은 옷입니다. 물론 세수는 안 했습니다. 어깨에는 작은 십자가를 매달았습니다. 구걸할 때 그때그때 필요한 것만 구걸했고, 만약에 어떤 분이 더 많이 주게 되면 다른 거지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천칠백칠십 년 십이월 삼일 그는 로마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로마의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 주변에서 거지 생활을 합니다. 굴을 파고 살았습니다. 사람들이 여우로 착각합니다. 또 개로 여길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거지들이 많기 때문에 거지 선교하고 있는 가레산이 신부가 분도를 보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떤 아침 일찍 실베델 성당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길게 늘어진 병영 층계 및 굴에서 무엇이 움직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짐승인 줄 알았습니다. 자세히 보았습니다. 사람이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젊은 남자였습니다. 의복은 초라했으나 얼굴에서는 보통 사람에게서 볼 수 없는 빛이 나고 있었습니다. 얼굴에는 평화가 넘쳤고 얼굴은 파리하고 창백하게 보였지만 턱에는 누르스름한 수염이 보였습니다. 나는 그를 볼수록 감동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불량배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성자였습니다. 굴에서 나와 하늘을 우러러보며 기도하는 모습은 정말 성스러웠습니다. 하나님의 충성된 종임을 금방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로마에는 거지가 많았습니다. 일하기 싫어서 몰려온 거지, 범죄하고 도망온 거지, 교황청이 다스리는 곳이었기에 교황의 은총을 받으려고 사모하여 온 거지, 이단 사상으로 곳곳에서 도피한 거지, 이래저래 로마는 거지의 천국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로마는 지루하지 않은 도시였습니다. 군대들이 종종 행진했습니다. 교황의 행차가 있을 때마다 축복 기도를 받으려고 양쪽의 사람들이 늘비하게 서 있었습니다. 날마다 기마 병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거지 담당 목회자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거지들에게 먹을 걸 나눠주고 성경 공부를 시켰습니다. 여기에 가서 분도 요셉이 성경 공부를 합니다. 마치 그는 깊이 성경에 들어가 있기에 대학생이 초등학생 앞에서 강의를 듣는 것 같았지만 항상 무슨 말을 하든지 은혜를 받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분도가 콜로세움 경기장 주변을 맴돌며 거지생활을 했던 이유는 그것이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순교당했던 곳입니다.
거기에 팔만 명이 벌써 이천 년 전에 구경하는 관람석이 있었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그 경기장에 놓고 사자를 굶겨가지고 넣어서 사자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뜯어먹는 모습을 보면서 즐기던 경기장. 참 비참했죠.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거기에서 순교를 당했습니다. 분도는 거기에서 거지 생활하면서 예수 닮으리라, 순교하리라, 나는 하나밖에 없는 목숨 주님 위해서 드리리라 하면서 거기에서 떠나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후에 오로라가 생겼습니다. 그가 나타나면 주변이 환할 정도로 밝아졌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생이었습니다. 어떻게 예수를 닮아볼까 발버둥 치던 그의 삶 속에 숙연히 머리가 고개가 숙여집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습니다. 감사합니다.